네, 루치안 반헬싱과 아브라함 반헬싱을 맡았던 김법래입니다. 사실 제가 약속을 못 지켰습니다. 4년 전에 이 공연을 할 때 마지막 인사날 다음 시즌에는 피의 천사로 돌아오겠다고 했는데 예, 못 지켰습니다. 죄송합니다. 예, 좋은 작품은 끝까지 사랑받는다고 생각합니다. 계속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뮤지컬 드라큘라는 김법래 배우님이 피의 천사로 돌아오는 그날까지 계속될 것입니다. 자, 끝으로 우리 신성우 배우님께 소감을 듣도록. 아드리아나 정명 배우님 소감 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 아드리아나 정명입니다. <laughs> 제가 이제 언니랑 <laughs> 아드리아나 이제 첫 등장 때 아기 안고 이제 침대에 같이 드라큘라랑 있는데 공연이 시작되기 전에 샤막 뒤에 제가 이제 관객들이 얼마나 오셨나 이렇게 늘 봐요. 근데 정말 날씨도 너무 춥고 눈이 와도 비가 와도 정말 저희 극장을 찾아주시는 그 여러분들한테 매번 고맙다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해서 매번 기도를 드렸어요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마음 따뜻해지는 좋은 일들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<laughs> 저희 스태프 여러분 모두, 그리고 언니, 오빠들, 동생들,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저희 <laughs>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
네. 글쎄요, 이 작품은 제가 살아오면서 저의 반 정도, 그러니까 뭐 세상을 알고 나서 반 이상을 해온 것 같아요. 오늘로 햇수로 25년을 맞이하네요. 그래서 일단은 뭐 이렇게 25년 동안 드라큘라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드리고, 네. 그리고 뭐 이렇게 글쎄요, 이 작품은 제가 뮤지컬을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저에게 많은 영감을 줬고요. 그리고 채찍질을 가해줬고, 그리고 발전할 수 있도록 계기를 마련해줬던 작품입니다. 항상 공연이 끝나고 나면서 아쉬운 점을 집에 가서 항상 복기를 해가면서 다음 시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, 혹시 무대에 올라갈 수 있다면 이렇게 보여질 수 있지 않을까, 좀 더 자세한 것들을 찾다 보니 그냥 걷다 걷다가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.
하여튼 뭐 제가 이 드라큘라라는 작품을 뭐 지켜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 저를 도와주시고 제가 믿음을 주고 있는 이 배우들에게 실망감을 안 끼치려고 상당히 무던히 애를 썼던 건 사실입니다. 자, 항상 저 위에서 계단을 올라가서 제가 저 턴테이블이 반대로 돌 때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예요. 오늘 공연이 내 인생에서 마지막 공연이 될 수도 있는데 잘 했구나 그러면서 저 혼자 굉장히 많이 웁니다. 네, 정말 북받쳐 오르는 울음 때문에 아무도 모를 거예요. 근데 저는 그때가 제일 행복합니다. 오늘도 잘 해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. 자, 앞으로 이 작품이 생명력을 가질 수 있는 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사랑을 해주시는 작품이 되어야지만 됩니다. 다른 타 작품에 비해서 상당히 보시는 관객분들께서도 심적으로 굉장히 깊이 빠져들기 때문에 힘드실 거라고 믿어요. 그쵸? 힘드시죠? 네, 막 가슴이 찢어질 것 같고 눈물도 나고, 하지만 그만큼 여러분들 마음속에 깊이 자리하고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자, 계속해서 이 작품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자, 이제 정말 뮤지컬 드라큘라 서울 공연 마지막 인사를 드릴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. 끝으로 글로벌 콘텐츠 관계자분들, 그리고 바로 이곳 우리 금융아트홀 관계자 여러분들, 모든 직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정말 끝으로 여러분들이 없으면 저희는 이 무대 위에서 의미가 없습니다. 언제나 저희에게 의미를 부여해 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 저희는 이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부산과 대구에서 보다 더 좋은 컨디션으로, 마음가짐으로 여러분들 기다리겠습니다. 언제든 부산으로 대구로 찾아와 주시길 바라며 저희는 마지막 인사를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!